캐나다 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무상 의료 시스템을 떠오르실 텐데요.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 캐나다가 자국민을 치료하려고 매년 수백만 달러를 쓰면서 미국으로 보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 이 흥미로운 질문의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한 아버지의 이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이건 그냥 의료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갑작스러운 위기 앞에서 한 가족이 겪어야 했던 그 막막함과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말을 한 사람은 마크 서파스고요. 그의 16살 아들 루크는 악성 뇌종양 진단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하키 경기 중에 입은 뇌진탕 때문인 줄로만 알았던 두통이 사실은 암이었다는 걸 알게 됐을 때 가족들의 충격이 얼마나 컸을까요?
여기서 바로 오늘의 핵심 질문이 나옵니다. 왜 캐나다에 사는 이 가족은 생명이 달린 치료를 받으려고 국경을 넘어 미국 플로리다까지 그 먼 길을 가야만 했을까요? 한 가족의 여정을 따라가다 보면 캐나다 의료 시스템의 거대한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자, 그럼 먼저 루크 가족이 왜 그토록 멀리 떠나야 했는지 그 이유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루크에게 필요했던 건 바로 양성자선 치료라는 거였어요. 이게 뭐냐면 아주 정밀하게 종양에만 방사선을 쏘는 특수치료법인데요. 핵심은 주변의 건강한 뇌조직 손상을 최소화한다는 겁니다. 특히 루크처럼 한창 자라나는 아이들에게는 장기적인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그야말로 최선의 선택이었던 거죠.
자, 이제 루크 가족의 이야기에서 한 발짝 물러나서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런 해외 원정 치료에 들어가는 막대한 비용을 지원하는 주정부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과연 그 규모가 어느 정도일까요?
네, 무려 2억 1,200만 달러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2,800억 원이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게 바로 온타리오주 하나에서 2018년부터 해외 치료 사전 승인 프로그램으로 지출한 총액입니다. 이 숫자 하나만 봐도 문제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가시죠?
그럼 이런 막대한 비용을 들여 해외로 환자를 보내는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캐나다에서 치료받으려면 너무 오래 기다려야 해서? 아닙니다. 여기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승인된 사례의 80%, 그러니까 대부분은요, 아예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는 기술이나 장비가 없어서 불가능한 치료들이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치료들을 받으러 미국까지 가는 걸까요? 목록을 보면 압도적인 1위는 역시 루크가 받았던 양성자선 치료입니다. 그 외에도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성확정 수술이나 최첨단 유전체 암 치료처럼 아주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들이 그 뒤를 잇고 있죠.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루크가 미국으로 가야 했던 근본적인 이유, 그리고 양성자선 치료가 해외 원정 치료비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른 주요 선진국들과 비교했을 때 캐나다는 이 중요한 분야에서 뒤처져 있었던 겁니다.
보세요. 정말 명확하죠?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일본, 캐나다를 제외한 G7 모든 국가에서는 이 치료가 가능합니다. 바로 이 차이 때문에 캐나다는 매년 수백만 달러를 해외로 보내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근본적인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과연 이게 최선일까요? 이 막대한 돈을 계속 해외 병원에 지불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 돈으로 캐나다 안에 직접 시설을 짓는 게 나을까요? 이건 생각보다 복잡한 경제적 그리고 윤리적인 딜레마입니다.
이 문제를 두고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는데요. 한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희귀한 질병이라면 세계 최고 전문가에게 보내는 게 비용 면에서나 결과 면에서나 더 효율적이다. 반면 다른 쪽에서는 아니다. 국내에 투자해서 환자들이 집 가까이에서 편하게 치료받게 하고 장기적으로 우리 의료 역량을 키워야 한다고 주장하죠.
경제학자들은 이걸 규모의 경제 원리로 설명합니다. 한 교수의 말을 빌리자면 모든 도시마다 최고 수준의 어린이 병원을 지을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거죠. 아주 드물게 필요한 수술이라면 어설프게 시설을 만들기보다는 이미 수많은 경험과 노하우가 쌓인 세계 최고의 병원으로 보내는 게 환자에게도 국가 재정에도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반론이 나옵니다. 과연 그 수요가 정말 그렇게 희귀한 걸까 하는 의문이죠. 지금은 미국까지 가야 한다는 그 높은 장벽 때문에 정말 위급한 소수의 환자들만 추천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만약 캐나다 안에서 이 치료가 가능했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환자들이, 예를 들면 성인 암 환자들도 혜택을 볼 수 있었을 거라는 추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이 언제까지나 그대로인 건 아닙니다. 의료기술이 계속 발전하는 것처럼 이 해외 치료 프로그램도 시대의 흐름에 맞춰 끊임없이 진화하고 적응해 왔습니다. 카티 세포 치료라는 혁신적인 암 치료법이 정말 좋은 예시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치료는 해외 지출 1위 항목이었어요. 그런데 2021년에 온타리오주 병원들이 이 기술을 도입하기 시작했죠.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불과 2년 만에 관련 비용이 60% 이상이나 급감했습니다. 국내 투자가 얼마나 효과적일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사례죠.
바로 앞서 언급했던 스위트먼 교수는 이런 변화를 자연스러운 진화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어떤 치료에 대한 수요가 충분히 많아지면 시스템이 거기에 맞춰 대응하고 변화한다는 거죠. 더 이상 희귀하지 않은 치료법은 국내에 도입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라는 뜻입니다.
다행히 희망적인 소식도 들려옵니다. 바로 이 양성자 치료에 대해서도 캐나다 내부에서 변화의 움직임이 시작됐거든요. 앨버타주와 온타리오주 모두 자체적으로 양성자 치료 시설을 마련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에 착수했습니다. 아직 갈 길은 멀지만 그래도 아주 중요한 첫걸음을 뗀 셈이죠. 결국 이 딜레마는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오늘은 양성자 치료가 그 중심에 있었지만 미래에는 또 어떤 새로운 혁신 치료법이 등장할지 모르죠. 그럴 때마다 캐나다는 한정된 자원으로 국민에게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해외 지출과 국내 투자 사이에서 계속해서 어려운 선택의 기로에 놓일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